안녕하십니까. 부경투데이티비 이수빈입니다. 많은 이들이 책과 영화 등을 통해 때론 삶의 조언을 얻기도, 때론 삶의 위로를 얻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영국이 낳은 최고의 극작가 셰익스피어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떤 조언을 남기고 있을까요? 오늘 부경대학교 영어영문학부 정해룡 명예교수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음. 예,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의 전공이 조금 특별하다고 들었는데요. 교수님께서는 어떤 학문을 공부하셨나요?
예, 어, 뭐 여러 가지 공부는 했습니다만은 제가 특별히 뭐 주 전공으로 공부한 것은 어, 셰익스피어입니다.
네, 셰익스피어에 빠져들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가요?
예, 어, 제가 그 처음에 미국에서 그 대학원 공부를 시작을 할 때, 에, 셰익스피어 연구라는 과목을 들었는데 그 과목에서 A 학점을 받고 난 뒤에 좀 우습지만 아, 이게 내가 좀 재능이 있는가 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어, 그 담당 교수가 또 제 지도 교수가 되었고 어, 거기서 또 제가 연구조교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뭐 본격적으로 어, 셰익스피어 연구를 시작했다고 볼 수가 있, 있겠습니다.
네, 박사 과정까지 하면 대략 삼십 년을 셰익스피어와 함께 하신 건데요.
음.
그렇다면 셰익스피어의 작품 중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작품은 어떤 건가요?
예, 셰익스피어는 전체로 뭐 삼십칠 편, 또 어떤 학자는 이제 삼십팔 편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그 장르로 보면은 열여덟 편의 희극과 열 편의 비극, 또 열 편의 사극을 썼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그 서른여덟 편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품은 이제 그 햄릿입니다. 그 공포와 연민이라는, 그 영어로는 Fear and Pity라 그러는데, 공포와 연민을 통해서 카타르시스에 이르는 그 어떤 비극적 특징, 이런 것을 어, 제가 어, 좋아하고, 어, 그래서 조금 이제 깊이 있고 무게 있는 또 철학적이고 뭐 이런 작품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셰익스피어가 수많은 작품을 남긴 만큼 그 작품 속에는 또 수많은 대사가 있을 텐데요.
음.
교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대사는 어떤 건가요?
예, 셰익스피어 전체 작품에 보면은 한 삼만 오천 개의 그 대사가 나오는데, 어, 셰익스피어는 정말 주옥 같은 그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어, 그 중에서 특별히 제가 이제 가슴속에 간직하고, 어, 생활 속에서 하나의 어떤 그, 어, 도움을 많이 받는 그런, 어, 구절은, 어, 영어로 이야기하면은, 어, There's nothing either good or bad, but thinking makes it so라는 음, 구절이 있습니다.
에, 그걸 좀 풀이를 하자면은 어, 좋고 나쁜 것은 없다. 어, 오로지 생각이 그렇게 만들 뿐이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어, 그건 우리 동양 사상의 그 화엄경에 보면은 어, 그 불교 사상이죠. 그 일체 유심조라는 어, 사상과 어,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현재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경제난과 취업난 등으로 많은 청년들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요.
음, 음.
이 청년들을 위해서 추천해 주실 만한 셰익스피어의 문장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러 이제 주옥 같은 그런 명언들을 많이 남겼는데, 에, 지금 이제 우리 학생들의 경우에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이 코로나 때문에 학교 오지도 못하고 이 캠퍼스 생활이 그 대학에 있어서 굉장히 그 중요한 어떤 지적 교류의 장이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그 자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환경인데, 어, 이런 시기에 이제 어떤 도움의 말을 주는 게 좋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니까, 어, 그 줄리어스 시저의 어, 그, 그 캐시어스가 브루투스에게 한 말이 생각이 납니다. 어, 그건 이제 어, It is not in the stars to hold our destiny, but in ourselves. 다시 말하면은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것은 운명이 아니고 우리 자신한테 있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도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운명을 바꿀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그런 어떤 도전 정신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이제 학생들에게 교훈과 지식을 주는 교직 생활에서 물러나시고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예, 지금은 이제 학교에 있을 때는 뭐 주로 이제 그 뭐 딱딱한 논문을 쓰고 그랬는데, 이제 조금 시간도 있기 때문에 또 원래 셰익스피어라는 작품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 일반인들이 좀 쉽게 재밌게 셰익스피어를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어떤 교양 서적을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쉽게 자꾸 게을러집니다. 그래서 이번 뭐 인터뷰가 어, 제가 다시 또 출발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다짐합니다. 예.
우리의 삶에 많은 교훈과 조언을 남긴 셰익스피어를 교수님의 스타일대로 풀어낸 책, 저도 하루빨리 읽어보고 싶은데요. 앞서 우리의 삶을 극복하고 개척할 수 있는 건 나 자신뿐이다 라는 말씀, 항상 저도 유념하고 앞으로의 남은 날을 파이팅 넘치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경투데이티비 이수빈이었습니다.